안녕하세요, 백돌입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무조건 이거 하기만 하면 월 천은 번다, 근데 또 누구는 하지 말아라, 따라해도 절대 돈 못 번다, 퇴사했다가 망한다, 뭐 이런 영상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니 근데 이런 거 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뭐가 맞는 이야기인지 저도 헷갈릴 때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삼 년 동안 이커머스를 하면서 겪었던 이런 현실들과 그리고 경험, 진짜 좀 솔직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찍으면서 참 고민이 많았는데 아마 수많은 구매대행 이커머스 유튜버 분들이 저를 좀 욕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전에 저처럼 지금도 야근에 휴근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출퇴근 지하철에서 불확실한 미래에 새벽 주말에도 짬을 내서 시청해주시는 평범한 분들을 위해서 정말 한 번쯤은 가감없이 제대로 말씀을 드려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찍게 되었고요. 누군가는 좀 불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끝까지 보시면은 뭐가 진짜 현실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우선 저는 누군가에겐 이커머스로 월 천을 버는 게 쉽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겐 정말 다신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일 수 있다는 이야기, 이 내용들이 전부 다 맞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일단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천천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구매 대행을 선택을 했어요. 시작은 쉬워 보였어요. 왜냐면 자본도 안 든다고 하지, 집에서도 할 수 있다고 하지, 아무 때나 해도 된다 그러지, 또 프로그램을 쓰면 다 알아서 해준다고 하지. 그러니까 너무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일단 사업자 내는 것부터 몰래 가입하는 것만 거의 한 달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힘들었던 건 대체 뭐를 팔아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일단 멘탈이 진짜 날아가는데 하루 종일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뭐 알리, 타오바오, 쿠팡, 네이버, 데이터랩 이런 데 들락날락 거리면서 검색수, 상품수, 뭐 경쟁 강도 이런 거 보고 또 중국 사이트에 번역도 해보고, 아 이거 올리면 되나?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키워드를 찾아봤더니 잘 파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팔 수 있을까? 결국 이런 고민만 하다가 상품 등록도 못하고 하루가 가는 날도 있었는데 그때 현타란 정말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이십이 년에 처음 구매 대행을 했을 때는 지금보다 잘 버는 분들이 정말 훨씬 많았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뭐 사업자 제한, 업로드 개수 제한 이런 것도 없었고 올리기만 하면 팔리던 시기였는데, 그때는 진짜 유튜브 켜기만 하면 뭐 월천은 그냥 번다 뭐 이런 영상들이 진짜 수두룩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상품 등록도 못하고 하루 종일 일해도 모르겠는 자괴감과 그 심정은 정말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제가 삼 개월에서 반년 정도는 헤맸던 것 같아요. 근데 딱 하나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 방법, 그러니까 이 구매 대행으로 잘 버는 사람이 분명히 있긴 있다. 근데 안 된다. 그럼 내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끊임없이 보고 믿고 또 믿고 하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데서 정보도 많이 수집하기도 하고 뭐 강의도 듣고 뭐 모임 같은 데도 나가고 그러면서 얻은 정보들을 하나씩 테스트해 보면서 그 변수들을 상수로 만들어 보면서 첫 주문을 받고 정말 아내랑 둘이 막 춤추고 그랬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막 이렇게 춤을 췄어요. 막 하루에 한두 개의 주문을 받고 나서 그게 네 개, 다섯 개가 되고 이렇게 늘어나는 과정 속에서 아, 이게 되는 방법이긴 하구나, 아, 이건 진짜 부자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다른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뭐냐고요? 회사에서도 보면은 영업팀, 뭐 마케팅팀, 씨에스팀, 재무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체계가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뭐 상품 소싱하다가 등록하다가 갑자기 주문 처리하다가 씨에스 전화 받고 막 견적 내주다가 또 전화 와가지고 뭐 배송 언제 오냐 그러면 또 배송 정보 조회 좀 해보고 다시 소싱하다가 샵마인에서 뭐 신규 주문 이렇게 뜨면 또 뭐 들어왔는지 호다닥 보고 이거 마진 남는 건가? 뭐 이만 원 남네? 대박! 뭐 이러면서 하루가 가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결국 매출이 정체가 돼요. 근데 이게 정체가 되면은 점점 꺾이는 순간이 좀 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하루에 주문이 뭐 네다섯 개 들어온다고 해도 한 일, 이백 이 정도 벌거든요, 초반에는. 그러면은 아, 이거 진짜 하루 종일 일하고 이게 이거 버는 게 맞는 건가? 회사 가면 그래도 뭐 워라밸도 좀 챙기면서 삼사백은 버는데, 이 생각이 진짜 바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나름의 시스템이 필요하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찾아보고 공부를 하면서 저의 패턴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일단 오전에는 소싱, 저녁에는 주문 처리, 씨에스 이런 식으로 큰 덩어리로 만들고, 소싱할 때는 샵마인을 켜지도 않고 일을 했고, 주문 처리나 뭐 씨에스 할 때는 소싱기는 켜지도 않고 이렇게 체계와 시스템화를 하면서 이 사업을 안정화해 나갔어요. 그래서 이게 혼자 하는 거지만 시간과 어떤 일을 분배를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체계가 잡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마음을 좀 다잡고 열심히 또 합니다. 근데 그러다가 또 한 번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메일이 날라오는데 바로 지재권, 뭐 내용증명 보낸다는 메일도 오고 쿠팡에서 계정정지도 당하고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많은 강사들이 그냥 지나가듯이 이야기하거나 혹은 이야기하지 않는 부분들도 많은데 저는 사실 소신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꼭 구매대행뿐만 아니라 이커머스의 모든 분야는 분명히 지재권이나 뭐 상표권, 디자인권 이런 거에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근데 구매대행, 특히 반자동 대량은 이거에 더 큰 리스크에 노출이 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도 경찰서를 두 번 정도 갔다 왔기도 했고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나 뭐 금전적인 손해가 분명히 발생을 했어요. 이럴 때 저도 이게 법 없이도 살았던 내가 이런 송사에 휘말리면서까지 이 업을 계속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근데 이럴 때 저는 좀 머리를 차갑게 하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기로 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문제가 되는 쿠팡 지재권 계정 정지. 이 제 구매대행 방식이 쿠팡 비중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계정을 살리는데 들이는 시간보다는 한 단계 높은 셀링 방식을 좀 추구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쿠팡 계정을 살리는 이 부분은 과감히 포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재권, 이 부분은 나의 시급을 따져봐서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과 에너지 등을 계산해서 어떤 그 업체와 적절한 합의를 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경험의 전달 목적으로 끝까지 가보고 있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 부분도 최악의 경우가 벌금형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감안을 하고 업을 지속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큰 금액이 아니면 합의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요구가 있으면 조사도 받고 한번 끝까지 가보겠다, 끝까지 가봐야 벌금 일, 이백이겠다 라고 심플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것보다 많이 벌기만 하면 되니까 이건 해볼 만한 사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분쟁과 송사에도 휘말리게 되는데 이런 것들 먼저 좀 경험해 보는 것도 나중에 좋은 경험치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좋게 생각하면서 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걸 막 오 그래? 그럼 이거 막 해도 되겠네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꼼꼼하게 보고 올리셔야 돼요. 대량은 대량답게 뭐 이런 시대는 지나갔어요. 그렇게 또 하나하나 뚫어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과연 이걸 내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상품 찾고 올리고 주문 처리하고 씨에스하고 무한반복인데 뭐 계속하면 돈은 벌겠죠. 근데 이걸 일, 이십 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놨던 걸 위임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문 처리 씨에스는 외주로 맡기기로 하고, 상품 등록과 소싱도 일부 프리랜서를 고용을 해서 등록과 소싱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순수익 오백에서 천 정도 되는 구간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시간도 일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런 거 외주 맡기면 안 불안해? 알바분이 뭐 나가서 똑같은 걸 차리기나 혹은 내 카드나 결제 정보 같은 걸 다 가지고 있는데 불안하지 않아? 맞아요. 그런 비용도 나가고 제가 하는 것보다 일 처리도 당연히 깔끔하지 않겠죠. 저는 대표 같은 직원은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직장 가서 대표님처럼 일 안 하시잖아요. 하시는 분이 있으면 죄송합니다. 이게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그 안에서 움직이게 이 매뉴얼을 제공을 하면 어떤 비용과 로스 범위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구매 대행은 어느 정도 시간이 나고 성과가 나온다면 그 수익의 폭이 줄어드는 거지 막 적자가 나거나 막 망한다거나 뭐 그러지는 않는 구조예요. 그럼 이제 일 안 하면 수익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맞아요. 제가 이렇게 넉넉히 있으면 수익은 당연히 줄겠죠. 이게 왜냐면 유지하는 중이니까요. 근데 이렇게 위임을 하게 되면 시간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부업이라고 하면 이 시간에 직장에서 일을 할 거고, 뭐 주부라면 이 남는 시간에 집안일, 애를 보거나 하겠죠. 저도 직장인이었는데 남는 시간에는 당연히 평범한 직장을 다녔었어요. 하지만 저는 좀 욕심이 있는 편이라서 이 남는 시간을 또 쪼개가지고 에이아이 유튜브로 성과를 내봤고, 그 다음에 쿠팡 로켓그로스로도 성과를 내봤습니다. 근데 이게 다 가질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무리를 하게 되었고 건강에도 이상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내랑 장시간 이야기를 해보고 그 장시간 회의 끝에 한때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정말 일주일에 한 칠십 시간씩을 갈아 넣었던 회사가 지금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게 되어버린 그때 퇴사에 대한 확신이 생겼었습니다. 아, 내가 퇴사를 해도 굶어 죽진 않겠구나. 구매대행이든 그로스든 뭐 유튜브든 해서 월급 이상은 벌 수 있겠구나. 또 지금 아니면 나중에 애도 크고 직급도 올라가게 되고 급여가 높아지게 되면 퇴사를 더 못하겠구나. 지금 한번 나가서 굴러보자. 망해도 뭐 구매대행이나 유튜브 하면 되니까 라는 생각에 퇴사를 하게 되었어요. 지금은 퇴사를 하고 나서 다른 것들에도 좀 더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로켓그로스는 반년 정도 했는데 이것 또한 유의미한 성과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조금 부끄러운데 말씀드리자면 제가 로켓그로스를 시작한 첫 삼, 사 개월 정도는 적자였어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란 얘기는 제가 하루에 열 시간, 뭐 주말에도 일을 했는데 한 달 동안 제 돈이 마이너스 수십, 수백만 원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직장을 다녔다면 최저시급으로만 받아도 정말 적어도 이백은 벌잖아요. 저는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구매대행에서 나오는 수익이 있었기 때문에 적자를 버틸 수 있었고, 하지만 지금은 거의 구매대행 정도 순수익이 나오게끔 세팅을 했고, 이거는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계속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제가 구매대행을 하지 않았다면 일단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이 없었을 거고, 그럼 적자를 버티지 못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매대행을 하면서 수입이나 통관 뭐 이런 거에 대한 지식과 노하우가 쌓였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이 분명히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구매대행으로 성과를 내봤다라는 그 확신, 그 성과를 내봤기 때문에 그로스에서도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쿠팡 그로스로도 돈 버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는 알잖아요. 그게 뭐 일부는 사기다 뭐다 하지만 저는 솔직히 그분들 다 어느 정도 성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구매대행을 하다가 포기했다면 그건 그냥 계속 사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그런 수입 통관에 대한 지식이 없었다면 국내 도매 사이트로에서만 소싱을 했겠죠. 그러면은 마진이 안 나온다, 뭐 팔 물건이 없다 이러면서 포기했을 수도 있고, 구매 대행으로 성과를 내보지 못했으면 수많은 유튜브에 나온 성과가 있는 분들을 부정해버리면서 포기해버렸다면 지금처럼 자유로운 삶을 살진 못했을 것 같아요. 이 사업은 꾸준히만 하면 분명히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들 뿐만 아니고 정말 도중에 포기해야 할 이유들이 너무 많이 산재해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은 제가 삼 년간 겪은 일 중에 정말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매일, 매주, 매달, 매년 새로운 이슈가 터져나오고 포기하는 사람이 속출하는 그런 시장이에요. 하지만 포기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버티고 우직하게 실행하는 사람들에게 그 성과가 몰빵되는 시장임은 확실합니다. 구매 대행은 초보들은 위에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포기하고, 저처럼 어느 정도 하는 중수 고수들은 사입, 브랜딩, 뭐 그로스, resell 이런 부분으로 다른 영역으로 이탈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초보들이 먹을 것들이 항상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런 성향과 환경에 맞는지를 꼭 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high risk high return보다 low risk low return을 선호하는 성격이고, 무자본으로 부업을 하고 싶었고 집에 잘 있는 편이었고 아기를 케어하면서 같이 했어야만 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와, 구매 대행하면 무조건 돈 벌 수 있대, 구매 대행하면 무조건 망한대, 이게 아니라 내가 이 업과 맞는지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 대부분이 직장인이실 텐데 그 직장에 들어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있었나요? 이게 한국 사회에는 그렇습니다. 초중고 십이 년에다가 저 같은 경우는 토익 점수가 안 돼서 대학교 입학부터 졸업까지 십 년이 걸렸거든요. 합이 이십 년 가까이 되면서 그동안 들인 교육비, 뭐 기타 등등의 비용들을 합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과 시간이 들어간 그 노력의 합이 지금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그 회사, 그 사원증, 명함으로 평가를 받죠. 당연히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는 저한테 이 회사가 되게 과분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원증을 차면 제가 되게 자존감이 높아졌고 명함을 내밀 때 되게 당당하게 내밀기도 했었어요. 이 회사의 일원이 되는 게 되게 자랑스럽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회사에서 받는 돈이 한 달에 삼사백, 적게는 뭐 이삼백에서 많게는 삼사백 정도 되죠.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십 년을 걸려서 간 회사에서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사백을 받는데 어떻게 유튜브 한 번만 보고 뭐 강의 한 번만 듣고 누구나 한두 달 만에 천만 원을 벌 수 있겠냐고요. 그런 게 진짜 있다고요. 그게 만약 사실이라면 그분은 정말 뼈를 깎는 노력과 인내, 희생, 포기, 절망 등을 하셨을 거고, 그걸 만약에 유지를 하려면 지금 이 시간에도 더 노력하고 잠 안 자고 놀 거 안 놀고 일하고 있을 겁니다. 이게 한번 벌어보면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또 자극적인 썸네일에 혹해가지고 또 유튜브만 보고 실행도 해보지 않고 욕만 하고 계실 건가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당장 사업자 내보고 통신판매업 내보고 제가 알려드린 소싱법으로 소싱도 해보고 상품 하나라도 더 올려보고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주문 한두 개 받아도 실망하지 않고 뚫어내면서 본인만의 인생을 한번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게 월 천만 원 번다고 인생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소비자로만 살아봤던 사람이 생산자, 공급자가 되는 것이 인생이 달라지는 시작점입니다. 다소 불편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